그냥 입는다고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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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냥 입는다, 입는다고, 입는다고. 그냥 입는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 그럼 그냥 입어야 돼, 안 입어야 돼?
입어야지. 나는 맞는다 그랬는데 자기가 자꾸 고 아, 아, 아.
자기 맞는다 그랬지? 자기 맞는다고 했어, 안 했어?
맞는다고.
봐봐, 맞다.
아, 아,
맞는다고 했지? 자기가 맞는다고 했어?
하는 한 것 같아.
귀여워.
맞
귀여워.
맞습니다. 자기 호두 맛있다.
호두?
응.
갑자기 웬 호두?
호두를 많이 먹잖아. 사람 뇌에 좋아진대.
머리에?
어. 비슷한 모양의 것을 먹으면 거기에 효과가 있대. 호두가 이제 사람 뇌처럼 생겼잖아.
어어어.
좋아진다는 얘기가 있어.
근데 그거 진짜야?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 듣긴 했는데 진짜 좋아지는 거 맞아?
동의보감에 나와 있다니까?
동의어 보감이 뭐야?
동의보감. 허준 선생님의 동의보감 몰라?
아, 그거 알지? 근데 자기가 동의어 보감이라 그랬잖아.
동의보감. 그래서 무릎이 안 좋을 때 도가니탕을 먹고.
그래?
응.
아, 나 도가니탕 먹어야겠다. 나 요즘 무릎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도가니탕 먹고 싶은 거 아니고?
아니야, 너 도가니탕, 도가니탕 얘기하니까 도가니탕 먹고 싶긴 하다.
뭐? 뭐라고?
도가니탕.
<laughs>
왜? 자기 도가니 때려.
아, 도가니 왜 때려?
도가니탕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그만 말해.
도가니탕 먹고 싶어.
그렇지.
왜 때려 도가니를 근데? 그리고 곱창을 먹으면 내장이 좋아지고.
아, 그거 멍치지 마!
아, 진짜로 그런 게 있어.
아, 무슨 곱창을 먹으면 내장이 더 안 좋아지지. 내장, 내장 비만 생기지.
내장 비만?
자기 내장 비만.
난 그냥 난 전체적으로 비만이야.
나 내장 비만.
다 비만이야. 다 커. 난 다, 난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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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나 다 커. 나는
커서 좋겠다.
뭐 나 좋으라고 크나? 자기 좋으라고 큰 거지.
나도 큰데?
아, 그러네. 그러네.
뭐 나 좋으라고 크나? <laughs>
<laughs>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뭐 했어?
잤어.
잤어?
응.
자기 자면 안 되는데?
왜?
아니, 자면 안 되지.
왜?
오늘 원래 코트 환불하러 가는 날 아니야?
아, 그 그냥 입으려고.
아, 코트 작다며.
아, 근데 그냥 그 세일해서 산 거라 그냥 입으려고.
아니, 그래도 작아갖고 오늘, 오늘까지가 마지노선 아니었어?
아, 근데 그냥 입으려고.
아닌데? 자기가 분명히, 분명히 오늘까지 나 밖으로 가야 된다고 막 그러면서 시간이 없어 죽겠는데 거기 뭐, 어? 뭐 타임스퀘어까지 가기가 뭐하네 막 그랬던 게 다 기억이 나는데.
아, 근데 그냥 그냥 입으려고. 귀찮더라고 오늘 좀 움직이기가.
근데 자기가 많이 작다고 그래서 바꾼다며. 올 겨울에 입는다고.
아, 근데 그냥 입는다고.
안 바꿔도 돼?
그냥 입는다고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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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냥 입는다, 입는다고, 입는다고. 그냥 입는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 그럼 그냥 입어야 돼, 안 입어야 돼?
입어야지.
한 번만 더 그냥 입는 얘기 해. 야, 이거 그냥 이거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대답 왜 안 해?
알았어. 바꾼다고 왜? 아니 자기 입으로 얘기한 거라.
근데 내가 내 입으로 얘기했지만 내가 오늘 분명히 안 한다. 내가 다시 입는다고 했어 안 했어?
귀찮아서 안 간 거 같은 느낌이.
귀찮아서 안 갔지만 내가 입는다고 했으면 내가 입는 거야. 알았어 몰랐어?
이게 당근으로 다시 팔 것, 팔 것 같아서.
<laughs> 아, 당근으로 안 팔게. 약속. <laughs> 당근으로 안 팔게 약속. 아, 살짝 작긴 한데 괜찮아. 그거 살 빼서 입으면 돼.
아니 살 뺄 마음이 없는 거 같은데. 나는
진짜 살쪘다고 뭐라고 하는 거지.
아니 절대 아니야.
맞네 맞네.
아니 스몰을 샀는데 스몰보다 더 작은 게 없는데 그래서 아싸리 그게 작게 나온 거잖아. 그래서 다른 브랜드로 자기가 환불을 하고 산다 그랬는데 그냥 그 브랜드는 안 사는 게 맞는데.
말도 뭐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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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말 똑바로 해.
그러니까 그 브랜드가 원래 옷이 작게 나왔다며.
어.
그 브랜드가 원래 옷이 작게 나와서.
왜 말을 더듬냐고?
아니 자꾸 말하면 맞고.
말 제대로 똑바로 알아듣게. 어?
그러니까 맞는 말하면 맞고 틀린 말하면
자기가 틀린 말 해봐. 자, 틀린 말만.
다 틀린 말이라 그러고.
자기 말은 다 틀린 말.
잠깐만. 그래서 이게 코트가
맞아. 딱 맞더라고. 내 맞춤인 줄.
나는 맞는다 그랬는데 자기가 자꾸 고...
자기 맞는다 그랬지? 이거 자기 맞는다고 했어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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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고.
봐봐, 맞는다고 했지?
아!
맞는다고 했지?
아! 아!
자기 맞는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 한 거 같아.
자기가 맞는다고 했어?
하는 한 거 같아.
귀여워.
맞
귀여워.
맞습니다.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
아니 그래가지고
응.
그거를 그냥 입어?
어.
안 바꾸러 가도 되고?
자기랑 대화 끝 오늘. 자기랑 대화 끝.
아니 자, 아니 자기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봐봐. 내가 봤을 때 그거는 당근이야.
아니 그냥 입는다고. 아직 겨울 안 됐잖아.
근데 그 맞아?
겨울 됐어 안 됐어? 지금 지금 몇 월이야?
구월
근데
아직 한참 멀었지.
한참 멀었지? 그럼 그때까지 내가 살 쫙 빼가지고 예쁘게 입으면 돼? 안 돼?
아 지금도 충분히 이쁘어.
이쁘어?
이뻐 이뻐 이뻐.
왜, <laughs> 왜 오늘따라 이상해?
내가 아는 자기는 이걸 안 입어.
어.
오늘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했는데
자기 오늘 인생 종치고 싶어?
아,
오늘 마지노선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그만 말해.
아, 내 인생 마지노선.
오늘이 자기 인생 마지노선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그만 말해.
아, 내 인생 마지노선이 오늘이구나. 아, 코트 때문에. 아!
자기랑 오늘 대화 끝.
근데 분명히 오늘 자고 자고 일어나서 못 간 건데 이제 일어나자마자 어떡하지라고 생각 분명히 생각했을 거야. 근데 이제 내가 와서 물어보니까 그거를 가지고 다시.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그래?
어.
확실해?
어, 확실히 딱 자, 꿈에서도 아, 이 코트는 내 코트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렇구나.
어, 왜?
아니 난 자기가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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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똥꼬가 문제야, 내가 봤을 때. 이 똥꼬가. 이 똥꼬가 문제라고! 자기 방금 자기가 먹어 다시.
아,
왜? 왜? 자기 없어서 나 오늘 심심했어.
그래?
응. 왜 오늘 오늘 이렇게 늦게 왔어?
자기 그러면은 다음에 코트 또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코트 얘기 오늘 입에서 한 번만 더 나와, 그 단어.
죽일 거야?
자기 가죽으로 또 코트 만들어버려.
어! 어! 어!
<laughs> 제일 무서워. 어, 아주 제일 무서워.
어!
어? 이거 피부 싹 벗겨.
어! 그러면 그러면은 뭐 알았어, 더 이상 얘기 안 꺼내.
응.
그럼 알아서 하는 걸로.
어.
어?
응.
자, 나 지금 이제 들어왔으니까 할 건 해야지.
뭐?
뭐 뭐긴 뭐야. 우리 이제 또 생산적인 공장 돌리러 가야지.
아, 자기 안 씻었, 안 씻었잖아.
아니 씻으면 되지. 금방 씻어 뭐. 들어가서 물만 샥 하면 돼.
씻고 와. 뭐, 왜, 왜 여기만 해?
어?
그동안 여기만 했어?
대부분 남자들이 그래.
어, 뭔 소리야!
대부분 슉 급하면 여기만 촥 해가지고.
급하면 밑에만 씻어?
대부분 남자들은 그래.
아니, 대부분이 어딨어. 자기만 그러겠지.
아니야, 대부분 남자들 촥 비누 여기만 이렇게 하면서.
근데 자기 전에 내가 여기 안겨서 자잖아.
어.
근데 자기 되게 좋은 냄새 나던데?
여기 여기만 씻어.
내가 안기는 그 부분만?
어, 그지?
앞판만 씻어?
아, 여기 여기 씻고 여기 씻고.
발가락 안 씻어 그러면?
발가락 어차피 물이 흐르는데 뭘 씻어?
에? 발가락도 이렇게 비누칠 이렇게 해야지.
아니 뭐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하면 되지.
발가락에 뽀드락지 생겨 그러면 자기야.
아, 절대 발가락에 뽀드락지 생기는 발 발가락지?
발도락지. 어.
나 씻겨줘 뭐.
내가?
어.
싫어, 나 시켜줘.
오케이, 같이 씻자 그럼. 엎혀.
<laughs> 아, 내가 오늘 얼마나 심심했는지 자기 모르지? 자기 똥이야.
오늘은 오늘은 그러면 같이 씻고 저기 하는 걸로.
저기 해.
오케이, here we go.
오케이.
코택이 안 꺼내는 걸로.
코트 꺼냈지? 방금 꺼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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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금 꺼냈지?